쿨 쿨.
오빠, 빨랑 일어나. 일어나.
아우 Jesus. 내 이름은 쿠로스기 히로. 고등학교 2학년이다. 땡.
오빠 죽었다. 그러게, 죽었네. 저기, 선배. 갑자기 찾아와서 죄송해요.
이 아이는 와시로다니 키쿠. 우리 학교 후배다. 아니 근데 왜 그녀가 우리 집에...
저기, 음식 나눠드리려고.
아, 늘 먹던 거네?
네, 여기요.
항상 고마워.
아니요, 오히려 이런 것밖에 못 해드려서.
무슨 소리야. 얼마나 도움이 되는데 음식도 맛있고. 그녀는 나에게 정기적으로 음식을 이렇게 나눠주고 있다. 물론 내가 시켜서 그런 건 아니고 전에 내가 일하는 알바 식당에서 키쿠가 진상 손님한테 시달리고 있었다. 그때 내가 도와줬더니 엄청 고마워했었고 뭔가 보답을 하고 싶어 해서 굳이 할 필요 없다고 했는데 내 집 사정을 알게 된 후로 이렇게 음식을 나눠주게 된 거다. 그 이유는
아하하하. 예. 또 울렸어?
우리 집은 대가족인데 엄마 혼자서 모든 걸 맡아서 하신다. 뭐 쉽게 말해 가난하다. 그래서 나는 동생들이랑 가족들을 위해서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고 싶어서 매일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다. 그런 상황이라 솔직히 키코가 주는 음식이 큰 도움이 되고 있다. 되고 있긴 한데 무리하지 않아도 돼. 보답하려고 그런 거면 난 이제 충분히 받았다고 생각하니까.
아니요, 전혀요. 그리고 저는...
어?
아니, 아무것도 아니에요.
응? 어? 뭐야?
엄마, 엄마, 왜 저 언니는 얼굴이 빨개?
그건 말이야. 청춘이라서 그런 거야.
청춘?
하, 정말 우리 아들은 조금만 생각하면 알 텐데. 보답하려는 건 단순히 핑계일 뿐이고 그냥 보고 싶어서 저러는 건데.
오빠는 둔감한 거야?
그래, 너희들은 저렇게 두면 안 돼요.
네. 나도 형아처럼은 안 될 거야.
어라, 엄마가 나에 대해 좀 실망한 눈치인 것 같은데 내 착각인가? 아, 나 알바하러 갈 시간이네. 키코, 미안. 나 이제 나가야 할 것 같아.
아, 네. 그럼 저도 이제 갈게요.
그래, 다음에 또 놀러와라. 히로, 키코를 네가 중간까지 데려다 줄래?
알겠어요. 그럼 가자.
네.
그럼 나는 이쪽으로 갈게.
일부러 여기까지 고마워요.
나야말로 고맙지. 그럼 학교에서 보자. 랄라랄라. 아우, Jesus! 그로부터 얼마 지나지 않는 어느 날, 알바가 끝나고 집으로 돌아가는 도중에 응? 내 착각인가? 그리고 또 얼마 지나서
살금살금.
어? 아니, 이건 뭔가 착각이 아니야. 역시 뭔가 시선이 느껴진다. 최근 들어 계속 이렇다. 누군가가 나를 따라다니는 것 같은 기분이다. 스토커? 아니야, 설마. 나한테 스토커라니 말도 안 되잖아. 왜냐면 난 전혀 인기가 없으니까. 충격으로 머리가 어지러워. 하지만 도대체 뭐지? 내 착각이라면 다행이지만. 어? 설마 우리 동생들을 노리고 있는 건 아니겠지? 충분히 그럴 수 있어. 왜냐면 우리 동생들은 너무 귀여우니까. 목적은 모르겠지만 만약 내 가족을 노리고 있다면 용서하지 않을 거야, 이 스토커!
엄마, 저 오빠 좀 이상해.
저 나이의 오빠들은 다들 저래. 괜찮아.
쪽팔려. 그 이후로 어? 누군가의 시선을 또 느꼈다. 지금부터 전력으로 돌진하면 스토커를 잡을 수 있을지도 몰라. 야! 나는 스토커를 잡으려고 했지만 꽤나 노련한 스토커인지 그런 비슷한 사람도 발견할 수 없었다. 대신 이유는 알 수 없지만 뒤를 돌아보면 매번 키쿠가 있었는데, 여기서 뭐 하는 거야, 키쿠?
아, 아니,
아, 미안해. 지금 좀 중요한 일이 있어서 나중에 보자. 에이, 대체 스토커는 어디 있는 거지? 확실히 시선을 느꼈지만 도대체 얼마나 노련하길래. 혹시 상대방이 닌자의 후손 같은 거 아니야?
짱 멋있어.
하지만 아무리 찾아봐도 그런 사람은 보이지 않았다. 그리고 대신에 결국 매번 발견한 사람은 키쿠?
Oh, Jesus.
어...
어버버버버.
어버버거리면서 엄청 버벅거리네. 그러고 보니 스토커를 찾으려고 할 때마다 매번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키쿠를 만난다는 거다. 그렇다면 키쿠, 혹시 스토커를 보거나 그런 적 없어?
에?
닌자처럼 보이거나 비슷한 복장을 하고 있는 정말 노련한 느낌의 사람을 본 적 진짜 없어?
그게...
역시 본 적 없구나. 역시 닌자 후손답네. 스토커가 얼마나 노련한 기술을 가졌으면. 하지만 상대가 이렇게 능숙하면 나 혼자서는 더 이상 찾기는 어려울 것 같은데. 아, 맞다! 키쿠, 혹시 지금 시간 괜찮아?
에?
네, 괜찮아요.
여기선 이야기하기 좀 그래서 장소 좀 옮기자. 우리 집은 역시 안 되겠어. 가족들 앞에선 말할 수 없다. 아니, 말하고 싶지 않다. 걱정 끼치게 하기도 싫고. 카페 같은 데는 불필요한 지출도 생길 것 같고.
우리 집에 올래요?
에? 에... 후배 여자의 방에 오게 되었다. 어떻게 해야 하지? 여자의 방에 들어온 건 처음이라서 긴장돼.
이거 드세요.
아, 고마워.
그래서 선배, 얘기라는 게.
아, 그게 사실 최근에 누군가가 나를 따라오는 느낌이 들어서.
그렇군요.
엄청 노련한 녀석인 것 같더라고. 몇 번이나 찾으려고 했지만 한 번도 스토커를 찾지 못했어.
착각일 수도 있잖아요.
그런 가능성도 생각해봤지만 확실히 시선이 느껴진단 말이야. 그냥 착각이라고 보긴 어려워.
그렇군요.
상대방이 닌자의 후손이라면 내가 혼자서 붙잡기는 힘들 거야. 그래서 스토커를 잡는데 키쿠가 좀 도와줄 수 있을까?
그건
안 될까?
알겠어요.
어, 정말?
네.
잘됐다. 이걸로 스토커도 잡을 수 있겠어. 지켜봐, 닌자의 후손. 내가 절대 꼭 잡아서. 드렁 드렁.
<laughs> 너무 무방비한 거 아니에요, 선배? 선배 깼어요?
여긴 너? 뭐지 이 상황은? 나는 분명히 스토커에 대해서 키쿠한테 상담을 하고 있었는데 잠이 들었나? 아니, 왜 잠이 들어버린 거지?
진짜 눈치 없네.
아, 미안해 키쿠. 중간에 잠들어버려가지고.
선배, 내가 선배를 잠들게 했다고는 생각 안 해요?
어?
이 상황을 봐요. 지금 선배는 손발이 묶여 있다고요.
이거 왜 이래? 아, 알겠다. 너 나한테 장난치려고 그러는 거구나. 아하, 나한텐 간지럼 태우기는 안 통할걸. 동생들 때문에 평소에 연습을 많이 했거든.
그게 아니에요.
에? 그럼 뭐지? 잘 모르겠네.
진짜 눈치 없네요.
근데 왜 날 묶어두는 거야?
도망가지 못하게 하려고요.
아니 왜? 근데 이제 곧 알바하러 갈 시간인데.
선배는 앞으로 이곳에서 계속 지내야 될 거예요.
에?
아직도 모르겠어요? 선배를 스토킹하고 있었던 건 바로 저예요.
키쿠가 내 스토커라고? 설마 닌자의 후손?
아니에요.
뭐야, 아니었어?
그렇게 티나게 실망한 표정 짓지 말아줘요.
그래서 목적은 우리 가족을 노린 거야?
그것도 아니에요.
그럼 대체 뭐야?
제 목적은 당연히 선배예요.
뭐? 어? 내가 목적이라고?
네.
내가 목적이라서 스토킹 한 거다?
네.
내가 목적이라서 여기서 나를 묶어둔 거고?
네.
너 나 좋아해?
어, 네.
아, 그런 거였구나. 그래도 기분 좋네.
그래요?
근데 왜 이런 짓을 한 거야? 혹시 그 얀데레 그런 거야?
네? 얀데레?
내 것이 안 되면 너도 죽이고 나도 죽는다! 뭐 그런 거.
아니에요.
그래도 나를 스토킹하고 이렇게 묶어두기까지 했잖아.
그건 선배가 좀 쉬었으면 해서요.
쉬었으면 했다고?
선배는 항상 너무 무리하면서 열심히 하시잖아요.
별로 그런 건 아닌데.
무리하고 있잖아요. 최근에 어지러워하거나 휘청거리면서 넘어질 뻔한 적도 있었고요.
아니, 뭐, 그건...
동생들, 그리고 어머님도 선배를 정말 걱정하고 있었어요.
뭐, 우리 가족들이 다?
네, 선배가 자기 몸은 돌보지 않고 너무 무리해서 일한다고.
아, 그랬구나. 내가 걱정을 많이 끼쳤나 보네.
저도 선배가 너무 걱정돼서 스토커란 걸 알면서도 자꾸 신경이 쓰여서.
그래서 날 스토킹한 거야?
네, 죄송해요.
아, 아니야. 네가 사과할 일은 아니라고 해야 하나. 오히려 내가 걱정 끼쳐서 미안해. 근데 나를 재우고 묶어둔 건?
그건 선배 어머님이 저한테 부탁하셨어요. 선배가 요즘 너무 무리하고 있어서 억지로라도 쉬게 해주면 안 되냐고 하셔서.
아, 그래서
손발을 묶은 건 알바 못 가게 하려고.
준비가 철저하네. 엄마한테도 엄청 걱정 끼치게 한 것 같네. 알겠어. 그럼 쉴게.
어...
이렇게까지 준비해줬는데 안 쉴 수는 없지.
네.
그럼 이제 이 손발 묶은 것 좀 풀어줄래? 좀 아프네.
저기, 죄송해요. 한쪽 매듭이라서 못 풀어요.
도대체 무슨 짓을 한 거야? 이런 상황이다 보니.
선배, 아.
아니, 내가 직접 먹을 수 없나?
게다가 지금 선배는 휴식 중이잖아요. 제가 챙겨드릴 수 있는 건 다 할게요, 선배.
어디까지 챙겨주려고 그래?
걸을 때 제가 업어줄게요.
그건 과보호야. 그런데 지금 걷지도 못하는 것도 사실이지만.
자, 선배, 아. 어때요?
완전 맛있어.
<laughs> 다행이다.
뭐 어쨌든 이렇게 나를 위해서 뭔가 해주는 사람이 있다는 게 의외로 기쁜 것도 사실이다. 그런 일이 있은 후 나는 가족들에게 걱정 끼친 거에 대해 사과를 하고 잠시 동안 알바를 쉬었다. 이제부터는 무리하지 않도록 해야겠어.
그럼 키쿠랑 어떻게 할 건지 생각 좀 해봤니?
엄마는 어떻게 하면 좋을 것 같아?
아, 아들.
키쿠가 날 좋아한다는 고백을 들은 지 며칠이 지났고 그 얘기를 다시 하기엔 좀 애매해졌다. 역시 대답을 해야 되는 건가? 아는데 새삼스럽게 말하려니까 용기가 안 나서.
우리 아들이 이렇게 용기가 없다니.
완전 돌직구 팩폭이네. 하지만 이렇게 계속 지내는 건 아닌 것 같아. 도움도 많이 받았고. 좋아, 오늘 난 고백에 대한 내 마음을 전해야겠어. 그렇게 생각은 했었는데
터벅터벅.
말 걸 용기가 안 난다고.
어?
Oh, Jesus. 숨어버렸어. 어떻게 하지?
어?
에이. 며칠이 지나고.
사실 요즘 누군가에게 쫓기는 느낌이 들어요.
아, 키쿠는 스토킹 피해를 당하고 있다는 상담을 나에게 했고. 미안해, 그거 나야.
선배, 왜 그래요?
놀라게 해서 미안해, 그거 나야.
에?
사실 하고 싶은 말이 있었는데 말이야. 말을 걸 용기가 나지 않아서 진짜 미안해.
그랬어요? 그런 거라면 다행이네요. 근데 하고 싶은 말이란 게...
고백에 대한 대답을 하려고.
아, 저기, 선배?
아, 그러니까 대답이 늦어서 미안해.
아, 아니요, 그건 괜찮아요.
미안해. 잠깐 심호흡 좀 해도 돼?
아, 네, 괜찮아요.
후.
뱉을 때 숨의 양이 부족한 것 같은데.
나도 좋아해.
에?
아,
정말이에요?
거짓말 아니야. 그 키쿠, 너한텐 지금까지 많이 도움을 받았어. 이번 일도 그렇고.
저는 그저 보답하고 싶었을 뿐인데.
그래도 그게 너무 고마웠어. 고마워.
아,
저랑 사귀어 주실래요?
네.
이렇게 해서 나랑 키쿠는 사귀게 되었다. 외전.
선배는 지금까지 그렇게나 많은 알바를 한 거예요?
뭐 천장에 얼룩 새는 알바도 있었고.
그거 뭔가 수상한 알바는 아니었죠?
아침에 신문 배달도 했었지.
저도 알바해보려고 하는데 추천할 만한 거 있어요?
여기에 있는 물품 보관함에 들어있는 물건을 다른 역 물품 보관함으로 옮기는 알바나?
그건 완전 불법 알바잖아요.
아, 근데 추천해달라니까 좀 난감해서 말이야.
그럼 선배가 알바하는 곳에서 같이 하는 건요?
108군데나 있는데 괜찮겠어?
좀 줄여줘요. 108이라고 하면 번뇌 숫자 아니에요? 근데 한 군데의 알바 기간을 길게 하면 그렇게 여러 개를 할 필요는 없지 않아요?
오, 키쿠짱 엄청 똑똑한데?